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조정받은 증시가 생각보다 좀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어서요. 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긍정적으로 당연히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 증시에 대해서 섣부르게 예측하는 것은 지양해야 되겠지만 증시의 방향성이 전환되었다라고 보는 것보다는요, 이 방향성 속에서 등락이 이어진다고 보는 것 조금 더 타당해 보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선 엔지니어링 종목이에요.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5월 또 가정의 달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한선 엔지니어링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4월 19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조금씩 오를 기미가 보이더니 자, 하락 뒤에 바로 어제도 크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올랐다가 오늘도 연이틀 상승하면서 자, 4.47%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시간에서 상한가 가면서 바로 여러분 지금 9,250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흐름이라 본다면 여러분 전 충분히 자, 이제는 10,000원을 향해서 당장 내일도 올라갈 거고요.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가장 큰 토픽 중에 하나가 바로 전력기기주입니다. 최근에 또 AI 전력 품귀 현상 때문이라도 대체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필요했거든요. 거기에 절묘한 타이밍에 자, 천연가스가 낙점이 됐습니다. 이 낙점 소식에 굉장히 큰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이번에 블룸 SK 퓨얼셀 합작 법인 피팅, 플럼의 1차 벤더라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최근에 데이터 센터형 전력 쇼티지로 인해서 지금 SOFC 시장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특히 SK 에코플랜트 미국의 블룸 에너지와 합작 법인 시너지 효과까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 기관에서도 무려 5거래 연속적으로 매수 행진을 펼치고 있고요. 오랜 조정 끝에 이렇게 물량도 대량 소화를 한 마당에 이번 상승의 흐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위에 매물대 절반만 뚫고 내일도 대량 거래 터져준다면 사실상 여러분 대주주 지분의 70%를 뺀 나머지 500여만 주 대량 거래인데 특히 이미 손바뀜이 일어났고요. 특히 상장 후에 첫 반등을 넘어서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미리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특히 이 같은 여러분 앞으로의 대규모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천연가스는 필수적으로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급증하고 있는 전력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전력 회사들 다 천연가스를 신규 공급원으로 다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한선 엔지니어링, 바로 수소라든지 그리고 2차 전지, 여기 또 우주항공까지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엔지니어링 업체라는 거죠. 특히나 수소도 수소지만 2차 전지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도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도 전방 사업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석유화학 에너지잖아요. 여기 또 조선 해양까지 큰 시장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볼륨 SK 퓨얼셀의 1차 벤더 소식만으로도 이슈가 되고 있고, 이제 앞으로 신성장 사업도 부분 크게 부각될 거기 때문에요. 이미 국내에서는 여러분 지금 삼성 SDI라든지 또 LG에너지 솔루션과도 협업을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뭐다? 향후 이제 해외로까지 눈을 돌려서 북미 시장 진출도 이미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주가 흐름보다 훨씬 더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지금처럼 연속적인 상승과 함께 오늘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자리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지금도 정말 여러분 이 종목을 놓치지 마세요. 무조건 선택하시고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부분이다. 얼마나 더 크기가 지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 이제는요 이 정보 확실히 들고 가셔야 된다는 거, 제가 한선 엔지니어링 관련해서 모든 정보들 확실하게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왜냐하면 지금의 주가 흐름을 만족하지 마세요. 여러분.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요. 평상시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보가 좀 늘 약해, 그리고 늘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죠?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 확실한 정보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거든요. 자, 한선 엔지니어링 정보는 어차피 무료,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네, 편안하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한선 엔지니어링 그냥 한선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주가는 늘 등락의 연속이다 보니까 늘 좋을 수만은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뭐다? 확실히 지금 추세를 잡고 올라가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우리는 항상 생각하실 게 뭐예요? 늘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크게 올랐을 때 고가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워야지 여러분들이 이 상승폭만큼 확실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나 여러분 이 정보에 좀 빠르신 분들을 늘 타이밍을 잘 잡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선 엔지니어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자, 한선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늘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시게 되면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예, 피드백 또한 가능하니까요. 확실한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한선 엔지니어링이 드디어 AI 전력 품귀 때문에 대체제로서 지금 천연가스가 이미 낙점됐습니다. 그 소식이 지금 연이틀 강세를 보이고 있고 오히려 시간에서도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단 말이죠. 특히 한선 엔지니어링은요, 이 고정밀 고품질의 피팅 밸브 모듈화 전문 기업인데 최근에 이렇게 AI 전력 품귀 현상 때문에 뭔가 대체할 수 있는 게 필요했다. 이 타이밍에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천연가스가 대체적으로 지금 낙점이 됐다라는 거. 이제 앞으로 반도체 밸브 양산 본격화로 인해서 실적 또한 성장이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요. 자, 한선 엔지니어링 주가 신바람 지금 불어오기 시작했죠. 그도 그렇고 지금 AI 데이터 센터까지 지금 새 전력 공급은 마침나 지금 부족한 상태였는데 이를 대체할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천연가스라는 거죠. 이게 앞으로 이런 상승 재료를 가지고 이 모멘텀을 가지고 충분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AI발 전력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반도체 밸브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 중심에 누가 있다? 한선 엔지니어링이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대규모 전력이 또 필요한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에 새 전력 공급원뿐만 아니라 앞으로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또 추출하고요. 이 산소와 반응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바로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가 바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SOFC입니다. 이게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 이걸 미국 등의 글로벌 시장까지 지금 수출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로 인한 추가 전력 수요는 여러분, 향후 2030년도까지 무려 320테라와트시에 달할 전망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현재 뉴욕시의 연간 전력 소비량의 자, 48테라와트시보다 무려 7배 많은 규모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한 앞으로의 주가 흐름 당연히 위를 향해서 올라가겠죠. 자, 이제 남아있는 어떤 이슈도 현재 작용을 할 것인지, 이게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른단 말이죠. 다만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떨어질까봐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당장 좀 내가 판단하기 좀 어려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이미 바닥은 쳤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었는데 잠시 조정 뒤에 바로 급등, 연이어 상승, 시간의 상한가. 한마디로 3박자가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잖아요. 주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겁니다. 자, 미리미리 문자 좀 주세요. 자, 한번 한번 다 피드백을 해드릴 테니까요. 맞춰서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적인 부분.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은 늘 개입하게 돼 있거든요. 왜요? 그들도 어차피 위에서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결코 만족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특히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누구 영역이에요? 이 주포 세력들의 영역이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또 호재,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들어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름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 종목 한선 엔지니어링 관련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정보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010-4984-1710으로 자, 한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5월달 특별한 또 가정의 달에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